안녕하세요, 아델입니다. 네, 오늘은 귀여운 카드 지갑을 같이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카드가 쏙 들어가는 앙증맞은 사이즈로 떠봤어요. 네, 스티치는요, herringbone stitch를 이용을 했거든요. herringbone stitch로 쭉 떠주는 거라서 이렇게 지갑 뒷면까지도 아주 예쁩니다. 뜨는 방법은요, herringbone stitch를 왔다 갔다 왕복뜨기로 떠주는 거라서요. 초보이신 분들 그리고 herringbone stitch 처음이신 분들도 쉽게 뜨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한 손에 쏙 들어오는 뿌띠 카드 지갑. 그럼 시작해 볼게요. 네, 제가 사용한 실은요, 솜이입니다. 네, 안에 솜이 들어있는 실이고요. herringbone stitch가 아주 예쁘게 표현이 되는 실이에요. 네, 스티치가요, 편물이 좀 두껍게 떠지는 스티치라서 이 실보다 더 굵은 실보다는 요 정도 굵기 내지는 조금 더 가는 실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건장 코바늘은요, 육 호에서 팔 호로 되어 있는데 저는 네, 칠 호 코바늘 사용해서 뜨도록 하겠습니다. 네, 돗바늘, 가위 필요하고요. 자석 단추랑 꾸밈 단추까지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네, 시작은요, 지갑의 높이에 해당하는 부분이 되거든요. 지금 뜨는 부분이 이렇게 되는 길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실을 편하게 손에 잡아 주시고요. 실 뒤에 바늘 놓으시고 한 바퀴 감아줍니다. 다시 한번 감아서 통과. 네, 이렇게 매듭을 해놓고 시작을 할게요. 네, 사슬뜨기로 시작을 할 건데요. 사슬뜨기는 너무 촘촘하지 않게 떠주시면 좋습니다. 사슬 저는요, 스물여섯 개로 시작을 할게요. 사슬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사슬뜨기 스물여섯 개 다 해줬습니다. 네, 그럼 일 단으로 넘어갈 건데요. 바로 herringbone stitch가 시작이 됩니다. 네, herringbone stitch도 짧은뜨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슬 기둥코 하나로 시작을 해줍니다. 방금 전에 해줬던 기둥코 말고 그 옆에 코. 네, 여기서부터 뜰 거예요. 여기서부터 뜰 건데요. 코 머리 아니고 뒤쪽에 보이는 여기 코산, 네, 여기에 뜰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두 번째 코에 뒤로 돌리셔서 여기 코산, 네, 여기에 바늘을 넣어줍니다. 네, 앞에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코산에 바늘 넣어서 실을 걸고 나와 주시는데요. 살짝 길게, 네, 요 실을 살짝 길게 해주세요. 길게 해주시고 바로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네, 여기가 첫 코예요. 네, 첫 코 표시를 좀 해 놓을게요. 지금 헤링본 홀수단을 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지금부터 하는 방법이요. 이번 단 계속 반복이 됩니다. 네, 방금 전에 떠줬던 여기 한 가닥을 바늘에 걸어 주시고요. 그리고 바로 다음 코산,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다음 코산이거든요. 다음 코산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걸고 나와줍니다. 그대로 실을 길게 길게 좀 늘려주세요. 그리고 걸어서 모두 다 통과. 이렇게 두 번째 코까지 떠줬어요. 네, 같은 방법으로 계속 반복이 됩니다. 마지막 실 한 가닥 바늘에 걸어주기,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코산, 다음 코산에 바늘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바늘 넣어서 실을 걸고 나와 주시는데요. 좀 길게 해주시고 바로 감아서 통과. 네, 이렇게 해주시면은 지금 여기 아래 빗살 무늬가 이렇게 쭉 생기고 있어요. 계속 해볼게요. 실 한 가닥 바늘에 걸어 주시고요. 그 다음 코산 실 걸고 나오시는데 살짝 길게, 그리고 감아서 통과. 네, 이렇게 쭉 떠주시면 돼요. 같은 방법으로요. 이번 단 끝까지 쭉 떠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코산까지 herringbone stitch 다 해줬어요. 네, 그래서요. 여기 첫 코서부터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쭉 세시면은 처음 사슬했던 그 스물여섯 코 코수가 나와야 됩니다. 네, 코수 한번 확인해 보시고 다음 단으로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 단 넘어갈게요. 다음 단 사슬 하나로 기둥코 세워줍니다. 네, 기둥코는요 계속 사슬 하나예요. 그리고 뜨개 방향을 바꿔주세요.
네. 그리고 나서는요, 이제 바늘을 여기 뒤에서 앞으로 보내줄 거예요. 보내주시는데 위에 실 두 가닥, V코, 그리고 그 밑에 한 가닥까지 이렇게 세 가닥, 하나, 둘, 세 가닥 예, 바늘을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실을 이렇게 걸어옵니다. 다시요. 실을 이렇게 걸어 주시고요. 그대로 뒤로 빼주세요. 빼주시면서 이렇게 살짝 길게, 네, 그리고 나서 감아서 통과, 네, 이렇게 떠줄 거예요. 조금 헷갈리시죠? 그리고 첫 코에 또 표시를 좀 해 놓을게요. 첫 코를 놓치시는 경우도 있어서요. 이렇게 표시를 해 놓을게요. 네, herringbone stitch 처음이신 분들은요, 방금 전에 했던 거 조금 헷갈리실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첫 번째 코는 실 세 가닥 뒤에서 앞쪽으로 바늘 넣어서 해주시고요. 그 다음서부터는 우리 홀수단에서 했던 것처럼 여기 뒤에 한 가닥, 한 가닥을 바늘에 넣어 주신 다음에 여기 실 하나, 둘, 세 가닥, 세 가닥 아래로 바늘을 넣어줍니다. 저쪽에서 나 있는 쪽으로 바늘을 넣었어요. 그리고 나서 실을 이렇게 걸어 주시고요. 그대로 뒤쪽으로 빼주시면서 실을 길게 해주세요. 그리고 감아서 요 세 가닥 모두 다 통과. 이렇게. 네, 방금 전에 했던 방법이요. 이번 단 끝까지 쭉 반복이 돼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뒤에서 맨 왼쪽에 있는 실 한 가닥을 바늘에 걸어줍니다. 그 다음 코 하나, 둘, 세 가닥. 네, 이렇게 위에 V코 밑에 한 가닥까지 세 가닥에 바늘을 앞쪽으로 넣어주세요. 실을 걸어서 뒤로 쭉 빼주기, 감아서 이 세 가닥 모두 다 통과. 네, 이렇게 해주시면은 herringbone stitch, 이렇게 빗살 무늬가 지금 세, 생기고 있어요. 또 한번 해볼게요. 뒤에 맨 왼쪽 실 한 가닥을 걸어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 콘데 코 머리 여기 두 가닥, 실 두 가닥, 그리고 밑에 한 가닥까지, 그리고 밑에 한 가닥까지 이렇게 실이 하나, 둘, 세 가닥 아래로 넣으셔서요. 실을 걸고 뒤쪽으로 쭉 빼주시고 감아서 통과. 네, 이렇게 뒤로 보시면요, 빗살 무늬가 지금 이렇게 생기고 있어요. 이렇게 아래쪽 빗살 무늬, 지금 해주는 빗살 무늬, 네, 이렇게 해서 헤링본 무늬가 떠지고 있습니다.
네, 같은 방법으로요. 이번 단 끝까지 반복해 줄게요. 네, 맨 마지막 코도 마찬가지예요. 뒤에 한 가닥 바늘 넣어 주시고요. 네, 맨 마지막 코 이렇게 링 꽂아 놨었죠. 빼시고 맨 마지막 코는 실이 세 가닥이 아니고 이렇게 두 가닥이에요. 코 머리에 바늘 넣으셔서 네, 똑같이 떠주시면 되는데요. 뜨실 때 마지막 코는요, 너무 많이 길게 하는 것보다 많이 길지 않게 해주시는 게 조금 더 예쁘게 나와요. 이렇게 네, 이렇게까지 해서 헤링본 두 단을 다 떠줬어요. 이렇게 떠줬습니다. 지금 빗살 무늬가 여기 한 단, 여기 한 단 이렇게 두 단이 생겼어요. 요 두 단이요, 계속 반복이 돼요. 지금 여기 맨 마지막 무늬가 약간 작잖아요. 네, 첫 단은 이렇게 무늬가 작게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너무 신경 안 쓰셔도 괜찮습니다. 네, 요 두 번째 단처럼 그 다음 단, 다음 단들은 다 일정하게 나올 거예요. 네, 그래서 요 두 단이 계속 반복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herringbone stitch, 네, 이렇게 두 단 떠줬습니다. 네, 그럼 요 두 단 다시 한번 반복해 볼게요. 네, 지금서부터 뜨는 두 단 계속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사슬 하나로 기둥코 세워주시고요. 그대로 뜨개 방향 바꿔줍니다. 그리고 첫 코, 첫 코, 실 두 가닥에 바늘을 넣어줍니다. 네, 홀수단은요, 실 두 가닥에 바늘을 넣고 짝수단은 이쪽에서 이렇게 바늘 넣으실 때 세 가닥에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실 두 가닥 바늘 넣어주시고요. 그대로 짧은뜨기예요. 살짝 길게 해주는 짧은뜨기. 네, 이렇게 첫 코 시작을 했어요. 첫 코 표시를 또 해 놓을게요. 네, 이제서부터는 실 하나 걸어서 짧은뜨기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실 한 가닥 걸어주시고요. 네, 코 머리 실 두 가닥 바늘 넣으셔서 실 걸고 나오신 다음에 살짝 길게 그리고 감아서 모두 다 통과 해주시면은 또 한 코를 떠줬어요. 네, 같은 방법으로 또 계속 반복해 줄게요. 실 한 가닥, 그리고 실 이렇게 코 머리에 바늘 넣어 주시고요. 걸고 나오시면서 살짝 길게 감아서 통과. 네, 이런 식으로 쭉 떠주시면 돼요. 네, 이번 단도 같은 방법으로 끝까지 다 뜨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뜨실 때요, 살짝 길게 해주시는 거 신경 써주시면은 예쁘게 모양이 나올 거예요. 네, 마지막 코 바로 앞 코까지 해줬어요. 마지막 코 같이 해볼게요. 네, 링을 일단 빼 놓으시고요. 방법 똑같습니다. 실 한 가닥에 바늘 넣어주시고요. 방금 전에 링 뺀 코, 이렇게 코 머리 바늘 넣으셔서 실을 걸고 너무 길게 하지 마시고요. 마지막은 네, 살짝 짧게 길게 <laughs> 네, 너무 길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해주시면은 이번 단 끝이 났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 세 단 네, 떠줬어요. 한 단 더 해줘야지 짝이 맞죠? 다음 단 짝수단 시작을 하겠습니다. 사슬 하나로 기둥코 세워주시고요. 뜨개 방향 바꿔주세요. 네, 그리고 짝수단에서는 실 하나, 둘, 그리고 여기 아래 것까지 실 세 가닥, 하나, 둘, 세 가닥 바늘 넣어주시고요. 실 걸어서 뒤쪽으로 쭉 빼줍니다. 그리고 감아서 통과. 네, 첫 코는 이렇게 시작을 해요. 첫 코는 한, 한 줄 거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첫 코에 링 또 꽂아 놓을게요. 그리고 이제서부터는 또 똑같습니다. 실을 한 가닥 걸어 주시고요. 뒤에서 앞쪽으로 이렇게 실 세 가닥 하시고 실 걸어서 뒤쪽으로 쭉 실 길게 빼주시고 그대로 감아서 통과 네, 해주시면은 짝수단 herringbone stitch를 하나 해준 거예요. 네, 또 반복해 볼게요. 실 한 가닥 걸어 주시고요. 나 있는 쪽으로 바늘 통과, 실 세 가닥 통과했습니다. 걸어서 뒤쪽으로 쭉 감아서 통과. 네, 이렇게 떠줬어요. 같은 방법으로 반복이 됩니다. 실 한 가닥 걸어주시고요. 이렇게 실 세 가닥, 이렇게 실 세 가닥 통과하시는데요. 실 두 가닥만 통과하셔도 무늬는 똑같이 나와요. 이렇게 뜨는 게 조금 더 벌어지지 않게 떠져서요. 이렇게 뜨는 거예요. 감아서 뒤쪽으로 쭉 늘려주시고요. 감아서 통과. 네. 이렇게 해서 뒤쪽에 지금 쭉 떠주고 있어요. 같은 방법으로요. 여기 끝까지 떠줄게요. 맨 마지막은 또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마지막 코 똑같아요. 실 한 가닥 바늘 걸어 주시고요. 네. 맨 마지막 코. 네, 맨 마지막 코는 실 세 가닥이 아니고 이렇게 두 가닥입니다. 바늘 넣어 주시고요. 실 걸고 뒤쪽으로 쭉. 맨 마지막은 너무 길지 않게 해주기로 했죠. 감아서 통과. 네, 이렇게 또 짝수단 떠줬어요. 네, 그러면은 이렇게 지금 쭉 떠줬습니다. 홀수단, 짝수단 이렇게 세트로요. 그대로 또 반복이 됐어요. 홀수단, 짝수단 이렇게 두 단이요. 한 세트라고 보시면 돼요. 이 두 단이요. 계속 반복이 됩니다. 네, 원하시는 만큼 이 두 단을 쭉 반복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저도 원하는 만큼 쭉 반복해 줄게요. 네. 계속 반복해서요. 지금 우리가 네 단 떠줬는데요. 총 열두 단 될 때까지 떠줄게요. 네, 그러면은 계속 반복해서 열두 단이 될 때까지 떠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 떠줬습니다. 여기 뒷면이고요. 앞면. 네, 이렇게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네, 총 열두 단 떠줬어요. 네, 카드를 한번 넣어서 위치를 이렇게 잡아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여기 옆에를요 쭉 꼬매 줄게요. 일단 네, 잠깐 고정을 해 놓고요. 이제 여기 다 뜬 실은요, 여기 연결해 줄 만큼 약간 넉넉하게 두고선 잘라 줄게요. 네, 이렇게 해줄게요. 네, 여기 옆면 이렇게 해서 돗바늘로요, 감침질로 해서 연결해 주겠습니다. 한번 이쪽이랑 고정되게 이렇게 해서 올게요. 네, 연결하실 때는요, 이쪽에서 맨 바깥쪽 선 남겨 놓으시고요. 그 안쪽 선 두 가닥 사용할게요. 이쪽에서도 네, 여기 바깥쪽 선 남겨 놓고 여기 안쪽 선 두 가닥을 사용을 할게요. 그러면은 일단 첫 번째 연결서부터 좀 튼튼하게 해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네, 이쪽 두 가닥, 그리고 이쪽 두 가닥, 여기 실 두 가닥, 여기도 두 가닥, 네, 이렇게 연결해 줄게요. 그리고 그 다음도 네, 여기 맨 끝에 실 한 가닥 남겨 놓으시고요. 그 안쪽에 실 두 가닥, 그리고 이쪽에도 여기 실 한 가닥 남겨 놓으시고요. 여기 안에 두 가닥, 이렇게 실 두 가닥, 네, 이렇게 해서 총 네 가닥 안쪽으로 바늘 넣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 다음 코, 다음 코에도 실 두 가닥, 그리고 이쪽에서도 또 이렇게 두 가닥. 같은 방법으로요, 이렇게 네 가닥씩 계속 통과를 해주면서 감침질로 쭉 연결을 해 나갈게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쭉 다 연결을 해줬어요. 네, 그런 다음에는 여기서 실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한번 묶어 주신 다음에 안쪽으로 실 통과해 주시면 돼요.
네, 다 연결해 줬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연결해 줄게요. 이쪽엔 꼬리실이 없어서요. 실을 새로 연결을 해서 네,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쭉 꼬매 줄게요. 네, 이렇게 꼬매 줄게요. 네, 실을 조금 잘라 오시고요. 끝에는 살짝 이렇게 매듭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시작은 여기 안에서 시작을 할게요. 매듭을 요 안쪽에 감추기 위해서 안에서 시작. 이렇게 해서 매듭 안쪽에 감춰 주시고요. 네, 이제 이렇게 해서 연결해 갈게요. 일단 시작 부분 좀 뜨지 않게 여기 끝에는 한번 이렇게 도톰하게 통과를 해줄게요. 네, 이쪽도요 마찬가지로 여기 맨 바깥에 한 가닥 남기고 그리고 그 안쪽, 여기는 시작했던 부분이라서요 실이 이렇게 안쪽에 두 가닥씩, 네, 여기 한 가닥, 여기 한 가닥, 이렇게 두 가닥이 잡혀요. 네, 이쪽엔 지금 네 가닥 통과해 줬잖아요. 이쪽엔 네 가닥 그렇게 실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닥 통과, 네, 이렇게 해서 감친지 여기 한 가닥, 여기 한 가닥, 이렇게. 네, 다 하신 다음에는 안쪽으로 실 통과. 그래서 꼬리실을 안쪽, 지갑 안쪽으로 감춰 주시고요. 이렇게 실 정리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네, 지갑이 됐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줄 건데요. 요 꼬리실은요, 네, 돗바늘로 요 안쪽으로 통과해서 감춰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네, 자석 단추 이렇게 해서 실로 계속 꼬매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석 단추를 좀 달아줄 거예요. 입구에. 그리고 뭐 포인트로 단추 같은 거 있으시면요, 이렇게 연결을 해줄게요. 단추, 저랑 똑같은 단추 사용하실 때는요, 이렇게 위에 보다는 끝에 이렇게 달아주는 게 조금 위치가 더 예쁜 것 같아요. 네, 이렇게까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단추 다 달아주고 올게요.
네. 네, 포인트 단추 달아줬고요. 안에 자석 단추까지 다 바느질 해줬습니다. 그리고 요렇게까지만 해서 깔끔하게 끝내도 되는데요. 옆에 포인트 하나 달아주면 좋을 것 같아서 저는 남는 실로 요렇게 미니 태슬을 만들어줬어요. 요렇게 만드셔도 좀 귀엽더라고요. 만드는 방법은요. 이렇게 손가락 두 개에다가 이렇게 실을 열 번을 감았어요. 열 번 감아서 태슬을 만들었거든요. 태슬 만드는 방법은요, 자세히 따로 영상으로 있으니까요. 영상 보시면서 한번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집에 오링이 있어서요. 네, 오링을 이렇게 사용해서 달아줬는데, 오링 없으신 분들은 그대로 여기 머리 실에다가 그냥 실로 돌돌돌 감아서 연결해 주셔도 됩니다. 네, 오링 다는, 오링 연결하는 거 조금 힘들더라고요. 그냥 실로 꼬매서 연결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지갑 완성을 했습니다. 네, 예쁘게 떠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